자, 제빙기 얼음이 이제 생성되는 과정인데요. 저 요 밑에 있는 여기 회색 보이시는 거 있죠? 여기 동그란 거. 얘가 펌프예요. 펌프. 펌프가 물을 지금 요 뒤쪽에 있는 이렇게 꺾여져 있는 여기에 물을 뿜어 올리고요. 차가운 냉매가 지금 얼음을 만드는 과정이죠. 우리가 이제 대부분 이렇게 뚜껑을 열면 볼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인 거죠. 얼음통. 이 부분은 보이지가 않죠. 자, 이제 얼음이 다 얼어지면 핫가스가 뜨겁게 만들어서 얼음이 떨어지는 거죠. 요 모터가 입을 벌리게 만드는 거죠. 이렇게 쉽게 내리는 거죠. 얼음은 조금 있다가 떨어집니다. 내부 모습입니다. 얼음 틀에서 빠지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.